적어도 한국당도 우리 제일 야당입니다. 대한민국의 미래, 우리 국민들의 삶, 우리 정치에 대한 책임이 있는 정당입니다. 우리 정치사에서 끊임없이 우리 정치인들은 얘기와서, 얘기와서 국회의원을 뽑는데 이 승자 독식 구조 안 된다.
네.
이 수많은 사표들 어떻게 이들의 표들도 국회에 반영시켜 줄 것이냐.
실제로 보면 그 지난 이십 대 총선에서 지역구 의원의 평균 득표율이 오십 퍼센트가 안 됐더라고요. 나머지 오십 이상이 다 사표가 됐다는 거 아니겠어요? 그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?
맞습니다. 저는 그런 부분들도 어떻게 하면 좀 국회에 목소리를 내게 할 것이냐가 우리 정치권의 오랜 정치개혁의 과제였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대표성과 비례성을 강화하자는 이 원칙을 가지고 선거제도는 끊임없이 발전해왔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작년 십이월 십오일에 한국당도 나경원 원내대표도 연동형 비례제 도입을 적극 검토하자고 사인한 거 아니겠습니까?
음.
그런데 역으로 비례대표제를 아예 없애버리는 선거안을 가져왔다? 이거는 철저하게 이렇게 국민의 뜻, 그리고 정치개혁의 방향과 거꾸로 가는 청개구리 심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
네.
저는 그런 의미에서 이 비례성과 대표성을 강화하는 선거제 개편이라는 건 저는 시대적인 과제이고 국민적 명분이 있습니다.
네. 네네.
소수 정당, 정당 득표는 많이 얻지만 의석수는 몇 석까지, 몇 석 가져가지 못하는 소수 정당도 충분히 국회에서 그들의 목소리를 대변할 수 있게끔 보장해 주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.
네네. 네, 예.
그 연동형 비례대표제라고 하는 것은요, 전체 삼백 명 국회의원이 있지 않습니까?
네네. 네.
그 정당의 지지율만큼 전체 의석을 배분하는 겁니다.
음. 그렇죠. 네.
만약에 어떤 특정 정당이 십 퍼센트의 정당 지지율을 얻었다 그러면은요, 이 삼백 명 의원 중에 십 퍼센트니까 삼십 석을 가져가는 겁니다.
그렇죠.
이게 연동형 비례대표제 본래의 취지인데요.
네네.
준연동형이라고 해서 연동률을 오십 퍼센트 적용한다고 하면은 십 퍼센트를 얻어서 삼십 석을 가져가야 되는데 이 삼십 석에 오십 퍼센트만 적용한다.
음.
그래서 열다섯 석만 가져가게 하는 겁니다.
그렇죠.
이것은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지난 연말에 그 나경원 원내대표까지 참여해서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적극 도입하자, 검토하자라고 합의하지 않았습니까?
음.
이 취지에 따라서 연동형을 도입하기로 했는데 백 퍼센트 연동형을 하게 되면은 우리 야, 어, 한국당이나 민주당 그리고 다른 분 정당에도 충격이 변화가 너무 크지 않습니까?
네. 음.
그렇기 때문에 연동형의 비율을 백 퍼센트가 아니라 오십 퍼센트를 적용해서 단계적으로 접근해 가자는 그런 취지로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.
음. 맞춘 거고, 상한을 삼십, 이십으로 나눈 건 또 짧게 설명해 주세요. 그러면.
예, 그 상한을 하는데 그런데 또 이 사 플러스 일에서 논의를 하다 보니까 이 소수 정당이 너무 많이 가져간다라고 하고
네네. 정의당이 아마 최대 이익을 보는 걸로 되어 있더라고요.
그렇습니다.
네.
그리고 또 그렇게 되게 되면은 한국당이 음. 이 협상에 들어올 여지가 아예 없어지기 때문에 한국당까지도 이 협상에 들어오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그런 논의들이 좀 되고 있습니다.
오케이, 예, 예. 네네.
저는 지금이라도 한국당이 이 어, 지금 이제 비례대표를 아예 없애는 안을 제시하지 않았습니까?
네네.
이백칠십 석 전체를 예, 지역구로만 뽑자고 했는데 애초에 취지 합의하신 것처럼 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에 어, 적절히 검토하시겠다 하셨으면은 여기에 들어오셔서 하시고 지금 사 플러스 일 합의된 게 이백오십 대 오십 아닙니까?
원래, 원래 당론이었죠? 네. 음.
그러면 지금 현행 제도와 큰 차이가 없습니다.
네네. 예, 예.
저는 이 정도면은 한국당도 함께 들어와서 선거제도 개편을 논의할 수 있고요.
네.
연동형 비례대표제는 검토하시겠다 약속하셨으니까.
네, 알겠습니다.